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 그리고 또 모세와 레위지파 제사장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에발산에 가서, 이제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 에발산에다가 어, 돌들을 세워서 거기에다가 석회를 발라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율법을 다 분명하고 정확하게 새겨라. 석회를 발라서 새기라는 것은 이 글자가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새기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당부하신 말씀이, 그 에발산에다가 제단을 쌓는데, 어, 제단을 쌓고 화목제를 드리고, 예, 화목제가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제사를 드린 제물을 함께 예배한 사람들이 나눠 먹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릴 때는 그 형편에 따라 비둘기도 바치게 했거든요. 가난한 사람은 뭐 집비둘기든지 산비둘기든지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이렇게 태워 드리라고 얘기했는데, 화목제는 비둘기를 못 바칩니다. 왜냐하면 먹을 게 없으니까, 나눠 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기쁘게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우리 추수감사절처럼 그 음식을 함께 나눠 먹으면, 먹는 건데, 하나님께서 이 번, 그 제단에다가 화목제를 드리고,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 앞에서 먹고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여호수아서에 보면 똑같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너희는 말씀을 들으며 즐거워할지니라. 그래서 이걸 합치면, 우리의 지금 생활로 적용시킨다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먹으며 즐거워할지니라. 여호와 앞에서는 우리 즐겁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소원하기를 내 마음에 즐거움을 주옵소서. 밤새 해결되지 못했던 생각들, 짐들, 이 모든 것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우리 하루 즐겁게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아, 특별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단을 만드는데 이 제단에 쓰는 돌을 다듬지 않은 돌로 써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에 보면 쇠 연장으로 다듬지 말라. 그냥 자연석을 가지고 와서 그걸로 돌을 쌓아서 제단을 만들어라, 이런 말씀이에요. 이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으라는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들려주는 메시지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 하나님에 대해서 너희가 오해하지 말아라. 나는 다른 신과 다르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신을 섬기는 선전, 신전을 보면 기가 막히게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노동력을 동원해서 아름답고 높고 멋지게 짓잖아요. 그 뭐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그들이 거기에서 노가다 하다 왔잖아요. 그래서 도망친 거잖아요. 그거 짓는 것 몇 개 있겠어요? 왕궁을 짓거나 아니면 묘지를 짓거나 피라미드처럼 묘지를 짓거나 신전을 짓거나. 하나님이 나는 애굽의 신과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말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 오해하지 말아라. 이게 당부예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이럴 거야 이러면 아우, 그런 건 진짜 아니에요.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이럴 거라고 생각이 들면 그 생각대로 살기 전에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내 생각이 맞는지, 아니면 생각 없이 그냥 말씀을 대하면 좋은데 그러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하나님은 아마 이러실 거야 생각이 들면 말씀 읽어야 돼요. 그리고 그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과 이렇게 함께 지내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막 가르쳐줘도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알려줘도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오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나는 다르다. 나는 다른 신과 다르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때문에 불필요한 고생하는 것 싫어하십니다.
예수 믿는 것, 하나님 섬기는 것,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막 성전을 짓게 했다고 다윗이 막 노래를 불렀잖아요. 하나님이 안 된다 그렇죠. 뭐 그러냐, 나 그거 필요 없다. 그냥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 쌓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제사 지내면 된다. 여러분 봐요. 성막은 뭘로 만들었어요? 천막으로 만든 거잖아요. 천이에요, 천. 그걸로 이렇게 덮어 씌우는 거고, 성막이 얼마나 작은데요. 이거보다 더 작은데요. 그리고 지성소는 더 작잖아요. 지성소 안에 법궤 있잖아요. 법궤 너무너무 작아요. 사과 박스만한 거예요. 하나님은 괜찮다. 참 좋은 아버지 같지 않냐고요. 나는 괜찮다. 어? 그냥 나 보러만 오면 된다. <laughs> 뭐 그렇게 격식 차리지 마라. 아버지 위해서 뭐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래도 아버지한테 올 땐 빈손은 아니지 않냐. 이런 거예요. 우리의 관계가 아버지가 떡국 차려놓고 있으면 아들이 그냥 사과 하나라도 들고 오면 그러면 즐거워하는 거지. 그게 잔치지. 고생하지 말아라. 제단을 쌓으려면 죽을 고생합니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 신전을, 이 제단을 지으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만족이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 정도다라는 게 있는 거예요. 내 믿음이 이 정도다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내 힘이 이 정도다. 그냥 이스라엘이 힘을 갖고 있고 또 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힘이 깨지는 거예요. 이탈리아에 가면 성당이 많은데 그 성당에 가면 가족묘가 있습니다. 몇 개의 성당에 가보면. 왜 성당 안에 가족묘가 있냐? 뭐 왕이 있는 것도 아니고 훌륭하신 신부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가족묘가 있냐? 가족이 지은 거라 그런 거예요. 자기가 부를 누리고 권력을 누린 거, 이거 성당을 지어서 믿음을 보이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제일 큰 복을 받았다. 그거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사람 마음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거 하고 싶은 거예요. 다윗도 그랬거든요. 신전, 성전 짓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솔로몬이 성전 지을 때 어떻게 했어요? 전 세계에서 좋은 것들 다 가지고 와서 다듬지 않은 돌로 짓는 게 아니라 저기 멀리서 예쁘게 다듬어서 가지고 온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오해하지 말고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하지 말고 내 생각대로 뭘 결정하기 전에 꼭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냥 감정적으로 느낌적으로 묻지 말고 성경을 읽으면서 물어보고 말씀을 청종하면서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막 고생하는 것 원치 않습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신앙생활 할 때 자기 만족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 말씀에서 한 가지 기억하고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은 제단을 쌓는데 다듬지 않은 돌로 쌓아라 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제가 아주 은혜가 요즘 받고 있는 내용과 합쳐지는 건데, 이 제단이 다듬지 않은 돌이 마치 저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듬지 않은 돌이잖아요. 부족함, 상처, 모난 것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이거 깨끗하게 다듬어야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듬지 않은 돌로 하나님 앞에 제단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여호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다듬으시거나 아니면 다듬지 않은 채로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마음에 막 눌려서 나는 왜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그런 생각 너무 갖지 마세요. 다듬지 않은 돌로 하나님께서는 잘 사용하시니까. 그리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다듬지 않아도 분명한 건 하나님이 다듬어 주세요. 제가 이제 성경 마실 우리 집사님 한 열 명 넘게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성경 마실 이번 주제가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라는 주제로 나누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생각한 것이 우리 집사님들에게, 집사님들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들이다, 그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 성경대로 표현하면 다듬지 않은 돌이지 않냐. 그래도 괜찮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제단이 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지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면 좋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찾고 이 마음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간략하게 전하면 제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나누고 싶어서 열 명한테만 주기 아까우니까 이게 <laughs> 드리는 건데, 요즘 창세기 일 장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천지를 이렇게 창조하시는 이야기가 일 장에 담겨져 있잖아요. 근데 그 일 장에 보면 첫째 날 하나님이 어둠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을 향하여 외치시기를 빛이 있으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온 세상이 빛으로 가득해야 되는데, 아, 저도 창세기 일 장을 그렇게 많이 읽었는데 그냥 훅훅 지나갔어요. 빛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첫째 날에 어둠을 남겨두셨어요. 빛을 비췄는데 여전히 어둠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첫째 날에 뭐라 그랬냐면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셨다. 그걸 첫째 날이라 그랬어요. 아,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는 어둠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선포예요. 그게 우리가 이 세상을 빛으로 가득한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 불가능합니다. 빛으로 가득한 세상 만들려고 한다? 지칩니다. 안 됩니다. 이 세상의 전쟁 멈추게 할 수 있어요? 안 됩니다.
기근 멈추게 할 수 있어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둠을 남겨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둠이 하나님이 빛을 비추기 전에는 그냥 어둠이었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 빛을 비추니까 그 어둠이 밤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밤이라는 역할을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 비춰도 이 세상에는 어둠이 그대로 남아있지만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게 되면 이 어둠이 그냥 어둠이 아니라 의미가 있는 어둠이 되는 거예요. 이름이 생기는 거예요. 역할이 있는 거예요. 이걸 한 개인으로 생각을 하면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 인간이란 존재에 죽었던 우리의 생명에 주의 빛이 비추면 우리는 빛 가운데 살 수 있는데, 빛으로 들어가 살 수 있는데 꼭 알아야 될 것이 여전히 내게 어둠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둠을 남겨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어둠을 다 없애려고 하면 아무리 쓸어도 쓸어도 계속 먼지가 쌓이게 되는 거예요. 며칠 지났는데 어둠 하나도 없는 줄 알았었는데 아, 그냥 지나다가 열심히 살다 보니까 또 어둠이 있는 거예요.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어둠을 없애려 그러면 마음 상하고 왜 내게 어둠이 있을까 생각하면 우울해진다는 거예요. 나는 왜 어둠을 없애지 못할까? 그럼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어둠은 누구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 되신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이 어둠이 밤이 된다는 거예요. 이 어둠이 그냥 어두운 게 아니라 내게 의미가 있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믿는 사람들은 아, 이 밤의 의미가 뭘까? 새벽을 기다리는 성도, 내 이 시간의 의미는 뭘까? 성경은 그런 거 얘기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 그 밤을 인내하고 지내라는 거예요. 의미를 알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중에는 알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으신 원칙은 뭐냐면 밤의 의미를 밤을 지나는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알 수도 있고 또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일하실 때도 있고, 나의 밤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을 수 있고, 그걸 내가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지내느냐? 여러분 신약 성경 읽어봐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인내하라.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이기느니라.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사랑은 뭐예요? 견디는 거라는 거예요. 이 밤 사랑하며 견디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거예요. 인내하라. 그런데 그러면 인내만 하냐? 야, 너무 놀라운 게 첫째 날에 빛을 만들었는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 빛은 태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첫째 날에 빛을 만들 때 태양 없이 만들었습니다. 태양은 몇째 날 만들었어요? 넷째 날 만들었어요. 해와 달과 별을 넷째 날을 만들어서 해를 통하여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과 별을 통하여 밤을 주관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과 별빛은 뭐냐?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거예요. 밤을 이렇게 지나다 보면 지나자마자 위로가 생기는 게 아닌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긴 시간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별빛을 통한 위로, 햇빛처럼 확 어둠이 사라지는 게 아닌데 어둠 가운데서 별빛을 통해 길을 걷게 해주시고 달빛을 통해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말씀, 여러분 잘 아는 성경 말씀인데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우리는 불만이 많죠. 왜 눈물 골짜기를 지나게 하시냐고요. 왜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시냐고요. 아예 없어야죠. 주님께서 빛을 비추면 사망의 골짜기도 없어야 되고 눈물 골짜기도 없어야 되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실 때 어둠이 있다는 거예요. 남겨뒀다는 거예요. 이 땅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고 눈물 골짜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왜 만들었어요? 에덴 동산에는 눈물 골짜기가 없어요. 에덴 동산에는 사망도 없어요.
위험한 게 없어요. 그런데 유혹에 당한 거예요. 위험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버림받으니까 이 세상에서 눈물 골짜기, 사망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했어요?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너희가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지팡이와 막대기로 위로해 주실 것이다. 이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여러분, 우리는 다듬지 않은 돌이다. 왜 나는 다듬어지지 않을까? 우울해하지 말고 마음 무거워하지 말고, 왜 나에게는 아직 어둠이 남아있나? 왜 내게 하나님은 밤을 주셨나? 그런 거 고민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받아야 될 것은 위로하지. 하나님, 오늘도 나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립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빛을 비춰주실 날이 올 줄로 믿고 이 어둠 가운데서 견디어 갈 수 있도록, 나의 부족함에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 오늘도 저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